신규 매수문이에요. 사팔구삼 님께서 보내주셨고 POSCO홀딩스 지금 매수해도 될까요? 라는 간략한 상담이었습니다. 자, 어제 또 이 종목 설명을 해주셨었는데 우리 방송은 아니었고 두 시 방송이었죠.
네.
약간 부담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었는데 오늘은 또 어떤가요, 가격?
네, 제가 이데일리ON 나오면서 POSCO홀딩스 몇 번이나 좀 언급을 드린 것 같아요.
음.
근데 아, 주쌤이 얘기할 때 들어가시지 이미 지금 올라가고 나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수익을 조금 놓치실 것 같은데 일단 추세 매매는 가능한 시점이긴 합니다. 삼십오만 원 선 구간까지 매물대 열려있기 때문에 추세 매매 관점으로 단기적으로 보신다면은 지금 손절가는 좀 짧게 잡으시면서 가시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그 점만 좀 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현재 구간 어, 삼십만 원 선 지금 유지 중에 있잖아요. 삼십만 원 선 깨지 않으면 그대로 보유하면서 삼십오만 원 선까지 가시고요. 삼십만 원 깬다 하면은 비중 축소하시거나 내지는 매도하시고 재타점 공략 잡아가시라고 조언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POSCO홀딩스까지 만나봤습니다.